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 대구은행 자기소개서 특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다른 지역은행들도 모두 진행을 해드리고 싶었으나 마감 기한이 얼마 남지 않아 마감 기한이 조금 넉넉하게 남은 대구은행만 진행하게 된 점 먼저 양해 말씀드립니다. 대구은행 자기소개서 첨삭 마찬가지로 따로 진행은 되고 있지 않고 한 달 자기소개서 완성반이나 삼 주 완성반을 통해서 진행이 되고 있으니 신청하실 분들은 댓글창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일 번 문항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인이 직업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준을 두 가지로 작성하고 그 이유와 함께 대구은행에 지원하게 된 동기와 이루고자 하는 인생 목표를 칠백 자로 작성을 해달래요. 지금 질문 하나에 묻는 바가 세 가지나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정확히 분별해서 작성을 해주셔야 합니다. 직장이 아닌 직업을 선택하는 기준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대구은행을 선택한 이유가 아니라 행원이 되고 싶은 이유를 묻는 문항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먼저 왜 행원을 선택했는지 그 이유를 정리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기준으로 정리하세요. 뭐 나는 사람을 만나는 직업을 하고 싶다든지, 지역과 함께하는 일을 하고 싶다든지, 배운 지식을 널리 알리는 걸 하고 싶다든지, 누구에게 도움이 되는 걸 하고 싶다든지 여러분의 기준을 잡아서 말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기준을 선택한 직업을, 그 기준으로 선택한 직업, 행원이죠. 그 기준으로 선택한 이 행원이라는 직업을 대구은행에서 하고 싶은 이유를 찾아봐 주세요. 나는 사람을 많이 만나는 일을 하고 싶은데 대구은행은 지역에서 어떤 활동을 해서 사람을 많이 만날 수 있어. 나는 배운 지식을 널리 알리는 일을 하고 싶은데 이러이러한 대구은행은 영업 환경이 갖춰져 있어. 이거를 찾아주셔야 돼요. 이 일 번과 이 번을 연결해서 찾아주셔야겠죠. 그리고 인생 목표는 여러분이 대구은행에서 이루고 싶은 금융인으로서의 목표를 찾아주시면 돼요. 뭐 소상공인에게 도움이 되는 금융, 금융인, 기업에게 도움이 되는 금융인 이런 식으로 찾아서 정리해 주신 다음에 이게 아니면 만약에 선생님 전 대상을 못 찾겠어요 이러실 경우에는 금융의 뭐 지역 성장을 실천하는 행원 이런 식으로 금융을 조금 넓게 보는 분야에서 내가 인생의 목표는 나는 단순히 개인 기업 이런 거 나누는 게 아니라 금융의 어떤 가치를 알리는 행원이 되고 싶어, 지역경제 활성화를 이뤄내는 행원이 되고 싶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셔도 됩니다. 회원분들은 십 일차에 저희 지원동기 포부 합친 내용 있죠? 그거 두 갈씩만 템플릿 변경, 템플릿대로 변경해서 제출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포부 줄이고 지원동기 부분만 펜, 템플릿대로 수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기-, 여러분이 기준을 잡을 때는 여러분이 이런 문항 작성하실 때 가장 어려워하시는 이유가 기준이 먼저 나오기 때문에 기준부터 선정하려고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먼저 경험을 통해서 경험부터 생각하시고 내가 이 경험을 통해 기준을 갖게 되었다라고 해야 자기소개서를 쉽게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 목표까지 갖게 된 거예요. 뭐 소상공인을 위한, 뭐를 위한, 내가 금융인이 되고자, 지역경제를 살리는 금융인이 되고자 목표를 잡게 됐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경험을 통해서 기준과 목표를 둘 다 잡아주셔야 되고요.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경험은 행원이 하는 일과 연관된 경험이어야 돼요. 내가 목표를 갖게 된 경험이나 경험들 있죠. 소상공인 관련한 행원이면 내가 소상공인 관련한 앱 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했을 때, 시장 상인들을 인터뷰했을 때, 이런 식으로 내 목표와 관련된 일, 그 중에서도 행원이 하는 일, 행원이 하는 일이 디지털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앱 기획으로 갖고 왔고요. 사람을 만나서 설득해야 하기 때문에 인터뷰랑 연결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행원이 하는 일, 금융, 디지털, 영업, 얘네에 초점을 맞춰서 내가 목표를 갖게 된 경험과 기준을 정리해 주시면 돼요. 말로 하면 너무 어려우니까 저희 템플릿하고 예시를 바로 살펴볼게요. 기준 A와 기준 B에 부합하는 행원으로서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자 지원하였습니다. 경험 당시 어떤 업무를 담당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성과를 내며 이러한 직업을 갖고 싶었대요. 기준 A랑 B를 선택을 했대요. 아니면은 내가 경험들을 하면서 얘는 경험 하나면 얘는 경험을 여러 개를 작성해 주시는 거예요. 이러한 경험들을 하면서 난 이러한 경험들 속에서 항상 이러한 업무를 해왔는데 이 과정에서 내가 이런 일들을 하면서 공통적인 성과를 도출했어. 그러면서 나는 이러한 기준의 직업을 갖고 싶었다라고 해서 경험 하나 큰 거를 선정해 주시거나 여러 경험을 통해 배웠다라는 걸 언급해 주시면 됩니다. 이에 기준 A, B에 부합한 행원의 특성을 위해, 특성하면서도 내가 선택한 이 목표, 대상을 위한 혹은 금융에 무엇을 실천하는 행원을 이룰 수 있는 은행을 찾던 중에 대구은행은 이제 이러이러한 강점이 있어 라고 하면서 강점을 찾아주시면 되는데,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강점을 찾기 위해서는 대구은행 소상공인, 뭐 대구은행 지역경제 이런 식으로 포털 사이트에 검색하면은 홍보형 기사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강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목표를 이루기에 적합하다고 판단을 했대요. 그래서 이러한 대구은행의 입행 후 이러한 금융인이 되어 어떻게 이바지하겠다. 단기적으로는 뭐 전문성적으로는 개인 고객적으로는 나만의 기준을 나눠서 카테고리만 나눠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이 장기적으로는 역량적으로는 어떻게 하는 금융인이 되겠다라고 하면은 행원 지원 동기지만 기업 지원 동기도 포함돼서 포부까지 마무리돼서 일 번 문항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참 템플릿은 쉽죠? 라고 하실 수 있어요. 예시 한번 살펴볼게요. 목표를 달성하며 미래를 설계하다래요. 주어진 목표 이상을 달성하고 계획적으로 미래를 설계하는 행원으로서 우리 기준 A, 기준 B 나왔네요. 이 사람은요, 주어진 목표 이상을 달성할 수 있는 회사, 직업, 그리고 계획적으로 미래를 설계하는 직업을 갖고 싶었대요. 행원으로서 이러한 사람이 되고자 대구은행에 지원을 했답니다.
이런 업무들을 하면서 다양한 업무들을 같이 소개했네요 하면서 컨설팅 업무를 했대요. 이 과정에서 이렇게 하면서 업에 흥미를, 내가 설계를 해주는 데 흥미를 갖게 되어서 되었고, 나아가 이러한 포트폴리오를 구축해드리면서 지식을 기반으로 계획을 세워드리고 목표를 달성해 나가는 직업을 갖길 희망했대요. 기준 A, B가 같이 언급이 되었어요. 이에 부합하는 행원을 꿈꾸며 특히 노후 대비가 어려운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자산관리를 돕는 은행을 찾던 중 나는 노후 대비가 어려운 소상공인을 좀 꿈꿨대요. 가장 좋은 건 뭐였냐면 여기에 사실 소상공인 관련한 얘기가 들어갔으면 더 좋았겠죠. 일맥상통이 돼서. 근데 없으면 괜찮아요. 왜냐하면은 우리 여기에 내가 왜 소상공인을 선택했는지 노후 대비가 어렵다라는 걸로 근거를 더해줬기 때문이에요. 근데 만약에 연결되는 경험이 있다면 이게 연결되는 경험 써주시는 거 좋아요. 찾아본 결과 대구은행은 이거 저 임의로 조사 하나도 안 했어요. 임의로 쓴 거예요. 이런 거 하고 있어 적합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대구은행 지원 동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런 일원이 되어 입행 후 소상공인 더블유엠으로서 여기에 기여하겠대요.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하고요. 장기적으로는 이렇게 해서 자산 설계를 돕겠습니다. 해서 마무리됐어요. 하나도 어렵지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어떠한 직업을 선택하고 싶은지 그냥 생각하세요. 자기소개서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나는 어, 조금 여, 목표를 달성하는 좀 성취지향적인 성격이라서 행원이 하고 싶어. 난 계속 공부를 하고 싶어. 이런 식으로 내가 왜 행원이 되고 싶은지를 먼저 생각하면 작성하기가 조금 수월해집니다. 이 문항은 나라는 사람의 성격을 보여줄 수 있는 문항이에요. 목표 달성이나 영업력을 쓰면 어, 굉장히 적극적인 사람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지역사회의 헌신, 공익 이런 키워드를 쓰면 한 조직을 우선적이고 조금 부드러운 이미지구나 라고 파악할 수 있는 것처럼 나라는 사람의 성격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공통적인 경험, 우리 여기 제가 소상공인 경험이 들어가면 좋겠다라고 한 것처럼 공통적인 경험은 고객을 만났던 경험을 무조건 일 순위로 작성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독단적으로 뭔가 했던 거기보단 행원은 계속해서 사람을 만나야 하기 때문에 고객을 만났던 경험을 일 순위로 찾아주시면 되고, 혹시 지역사회에 대한 얘기를 포함할 수 있으면 포함해 주시는 게 지역은행 지원 동기에 가장 적합하다고 보입니다. 저희 바로 이 번 살펴볼게요. 대구은행의 핵심 가치는 고객 우선 성과 중심 주인의식이래요. 이 중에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 선택하고요. 왜 부합하는지 작성하래요. 이거 진짜 어려울 것 없이 그냥 복붙하고 끝내시면 돼요. 가볍게 복붙하고 끝내시면 됩니다. 고객 만족 실천 경험이나 높은 영업 성과를 냈던 경험, 혹은 주인의식을 갖고 고객 만족과 혹은 성과를 달성했던 경험을 그냥 칠백 자로 작성해 주시면 돼요. 먼저 그러기 위해 각 핵심 가치가 왜 존재하는지를 생각해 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고객 우선은 고객 만족을 위해서 혹은 고객 만족을 실천할 수 있는지를 보기 위해 이게 핵심 가치가 있을 거고요. 저는 성과 중심 보면서 아, 대구은행이 생각보다 굉장히 성과 지향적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이렇게 핵심 가치가 그 은행의 분위기를 나타내는데, 성과 중심은 왜? 영업 실적을 낼 수 있는 사람을 바래서, 그리고 이게 핵심 가치면 어느 정도 실적을 중시하기 때문에 이게 핵심 가치일 거예요.
주인의식 같은 경우에는 그거죠. 일을 일로만 보지 않고 정말 내 헌신을 다할 수 있는 사람인가를 파악하기 위해 묻는 건데요. 이게 사실 주인의식에 따라오면 이 두 개는 자동으로 따라오기는 해요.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다들 주인의식만 쓰실 것 같긴 해서 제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뒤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원분들은 칠 일차 고객 소재나 오 일차 주도 소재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순서는 중요 가치 먼저 언급하시고 그 이유 그리고 부합하는 근거 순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우리 일 번에서 만약에 여러분이 좀 도전적인 모습을 보여줬다면 여기에서는 좀 고객 중심적인 모습을 보여주시든 등 좀 컨셉을 일, 이 번을 다르게 하면 조금 더 다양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템플릿 볼게요. 어떤 행원이 되기 위해서는 이 핵심 가치가 중요하다고 생각한대요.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이유 정리해 줄게요. 실제 경험 당시 핵심 가치를 실천했대요. 당시 어떠한 상황이었습니다. 당시에 목표가 이런 목표가 있는데 어려움이 있는 상황이었어요. 내가 이를 위해서 고객 만족을 위해 그리고 실적 달성을 위해 조직을 위해 내가 이렇게 고객 만족을 위해 남다른 노력을 하고 실적 달성을 위해 발로 움직이고 주인의식을 갖고 헌신한 결과 어떠한 성과를 낼 수 있어, 빠졌네, 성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행원이 어떻게 할 때 뭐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입행 후에도 어떻게 하겠습니다 하면은 칠백 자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예시 볼게요. 창구에서 고객을 응대하는 행원에게 고객의 삶을 통찰하고 해결책을 제안하는 고객 우선 자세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조직에 대한 주인의식이 있을 때 고객의 소중함을 이해하고 이거를 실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저희 밑에 잠깐만 한번 살펴볼게요. 이 이 번 문항은 사실 세 가지 중에 하나를 택하라고 했지만 답변 안에 이 세 가지가 모두 포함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이 선택한 가치는 하나지만 이 안에 다른 가치들이 자동으로 딸려올 거고요. 다른 가치는 내가 한 일에 녹아 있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고객 우선을 선택하신 분은 고객 만족을 통해 구국, 궁극적으로 실적 증대를 이뤄냈어야 돼요. 고객, 그냥 고객 만족도 별점 다섯 개 받았어요가 아니라 그래서 구매까지 이어졌어요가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성과 중심 같은 경우에는 주인의식을 갖고 노력해야 성과가 나오겠죠. 주인의식 같은 경우에는 주인의식을 갖고 얘네를 실천한 경험을 선정해 주시면 돼요. 즉 모금이나 인원 모집과 같이 영업활동에서 생겼던 경험으로 무조건 풀어주시는 게 좋겠죠. 다시 예시로 가볼게요. 이렇게 장기적인 성과 증대와 고객 우선을 실천할 수 있기 때문이래요. 자, 고객 우선이 나왔는데 여기에 성과 증대 얘기도 같이 나왔네요. 이에 부합한 행원이 되고자 이때 고객 우선적 자세를 실천했대요. 이렇게 뭐 연락해서 협업을 끊었다 나의 주도적 모습이죠. 이렇게 한 결과 일 등 지점, 일 등 지점 달성과 만족도 일 위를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실적과 고객이 동시에 나왔어요. 이 두 가지를 모두 이뤄낼 수 있었대요.
이를 통해 이렇게 행동한다면 지점 성장과 성과가 따라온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입행 후 해서 마무리되었어요. 여러분 어렵게 보실 거 없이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어차피 세 개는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은행을 목표로 두고 소재를 작성하셨다면 어차피 이 세 개가 다 연결이 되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뭘로 선택해도 상관이 없으니까 나머지 한 개 정도 고객을 선택했으면 성과가 자동으로 따라올 수 있게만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삼 번 문항 볼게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반대 혹은 부정적인 인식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고 열정적으로 노력했던 경험, 교훈과 느낀 점을 풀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혹시 여러분이 진짜로 살면서 내가 정말 반대했는데도 열정적으로 했던 경험이 있는데 그게 은행이랑 연결됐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면은 뭐 행원이 하는 일과 같은 일에서 열정을 발휘했던 그냥 여러분 작성하신 소재 중에서 열정 발휘 경험 갖고 오시면 돼요. 자, 볼게요. 먼저 행원이 하는 일부터 모색을 해보세요. 영업하고요. 고객 만나고 금융하죠. 우리는 이 소재 안에서 찾을 거예요. 이게 포함된 소재에서 찾을 겁니다. 이 소재 중에서 여러분이 작성해둔 자기소개 주변에 반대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 했는데 주변에서 어떠한 이유로 반대했다. 이런 부분만 넣어주시면 돼요. 왜? 근데 주변에서 반대한 이유가 중요해요. 왜? 왜냐면은 여러분이 흔들리지 않는 내 모습이 이 주변의 반대가 야 그거 안 될 거야 라고 말해서 했는데 고집을 한 거면은 그냥 내가 고집 부리는 모습으로밖에 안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변의 반대 이유는 모두들 해야 한다는 걸 알아요. 아는데 일이 많아지거나 귀찮아서 안 해서 반대했거나 불안해서 반대했던 부정적 인식을 가졌던 사례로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한 일은 오직 하나예요. 조직을 위해, 고객 만족을 위해 했던 사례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회원분들은 창의 주도 소재의 주변에 반대만 포함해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는 여러분이 조직을 위한 헌신적 자세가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이게 꼭 필요한데 다들 바빠서 안 하지만 나는 조직을 위해 했다라는 얘기가 이 이야기를 한 문장으로 정리한 거예요. 이 소재를. 템플릿 한번 볼게요. 경험 당시 어떠한 반대 부정적 인식을 극복해 성과를 이뤄냈대요. 당시 어떠한 상황이 있었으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는 똑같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일을 해야 됐는데 어떠한 이유로, 반대하는 이유로 부정적 인식을 있고 반대 의견을 표하는 상황이었대요. 그래서 나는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 어떻게 한 결과 성과를 낼 수 있었대요. 입행 후에도 해서 마무리가 되었어요. 이 삼 번 문항은 뭐냐면요. 다들 개인적인 이유로 꺼려한 건데 여러분이 솔선수범 하셨어야 돼요. 내가 이렇게 솔선수범해서 부정적인 편견을 가졌던 동료들마저 참여할 수 있게 하면 더더욱 좋습니다. 우리 면접 질문 중에 남들이 모두 꺼려하는 일을 했던 경험은 이 질문에 대한 답변 혹시 정리하신 분 계시면 그 소재 갖다 활용하시면 됩니다.
예시 볼게요. 저 창의 소재 먼저 활용해봤습니다. 모두가 포기한 상황에도 프로모션을 제안해 매출을 올렸대요. 이때 이러한 어려움이 있었는데 동시에 해결할 방법이 필요했대요. 근데 여기 이제 부정적인 내용이 나오겠죠. 일부 직원들은 이러한 어려움이 있다는 이유로 부정적 인식을 표현했대요. 반대를 한 거죠. 부정적으로 생각했죠. 근데 의견도 이해됐어요. 이런 부분이 있으면 좋겠죠. 내가 조직 융화적이다. 물론 니네가 걱정하는 것도 이해해. 하지만 적더라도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했대요. 그래서 가장 먼저 또한 마지막으로 한 결과 매출 몇 퍼센트를 올릴 수 있었는데 뭐랑 같이 팀원들의 참여까지 유도했대요. 내가 솔선수범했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팀원들의 참여를 유도했다는 얘기도 같이 들어가면 좋습니다. 이를 통해 이거를 알게 되었대요. 입행 후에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면은 글자 수 딱 맞게 정리가 됩니다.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어떤 부정적 인식이 있었는지 꼭 언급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실패 소재로 하나만 더 활용을 해볼게요. 소상공인 프로젝트 당시 어려운 여건에도 이걸 이뤄낸 경험이 있대요. 당시 이렇게 했지만 뭐 어려운 상황이 있어요. 여기까지 똑같죠? 어려움 그대로 갖고 왔어요. 십오 일 소재 그대로 갖고 왔어요. 이에 우리가 이런 일을 해야 했지만 수많은 거절에 지친 일부 팀원들이 이를 반대했대요. 이를 반대한 이유가 거절에 지쳤어요. 팀원들의 어려움도 이해했대요. 나의 자비로운 모습 나오죠? 근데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내가 고민을 해봤어요. 그래서 첫째, 둘째, 셋째 팀원들의 부담도 덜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한 결과 팀원들도 인터뷰에 참여하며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대요. 이거를 통해 팀원들과 함께하는 거의 중요성을 느꼈습니다. 라고 하면 여러분의 조화로운 모습도 같이 보여줄 수 있죠. 자, 이거 보시면 아마 여러분이 느끼실 거예요. 아, 뭐야, 내가 했던 거에 부정적인 반대 의견만 넣으면 되겠구나. 맞아요. 여러분이 하셨던 거에 부정적과 반대 의견만 포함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바로 사 번 볼게요. 팀 프로젝트 수행 중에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지만 책임감을 갖고 목표를 달성했던 경험, 역할과 노력, 그리고 팀원들의 반응을 작성을 하래요. 근데 우리가 자기소개서 작성해둔 게 대부분 다 조직에서 발생을 해요. 처음 작성하시는 분들도 무조건 자소서 소재는 경험에서, 조직에서 시작을, 목표가 있는 조직에서 시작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평소에 작성하셨던 소재 활용 가능하고요. 여기에 여러분이 어떤 역할을 했고 주변의 반응이 어땠는지만 이 두 개만 딱 추가해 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행원이 하는 일, 영업, 고객, 금융을 조직에서 했던 경험을 일 차적으로 찾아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내 역할과 팀원 반응만 추가해 주시면 돼요. 우리 삼 번하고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삼 번에서는 팀원들의 반대, 여기는 예상치 못한 문제, 그것만 바뀐 거예요. 그래서 팀원의 반응을 묻는 이유가 근데 뭐냐면은 어, 혹시 네가 그렇게 좀 나댄다고 주변에서 생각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주변에서 너 혼자 그렇게 책임감 있게 하면 싫어하지 않았을까? 라는 우려 때문에 물어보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오히려 솔선수범에 감동받아 팀원들이 참여했어요 라는 얘기가 들어가면 좋습니다. 그 이 상황에 예상치 못한 우리 문제가 상황 안에 들어가야 돼요. 우리 어떤 경험을 쓸 때는 두 갈씩 쓰고 상황을 쓰죠. 이 상황 안에는 목표와 어려움만 들어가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 어려움이 예상치 못했다라는 것만 넣어주시면 되고요. 어, 우리 회원분들은 협업 소재 갖다 쓰시면 돼요. 그 위기만 넣어주시면 되고 얘네도 모두 활용 가능합니다. 즉 모든 복붙이 가능하다는 거죠. 여러분이 이 문항을 통해서 독단적인 사람인지 판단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팀원들의 참여와 인정을 끌어냈다라는 뻔한 결론이 나와야 돼요. 팀원들이 불편했어요 라는 얘기는 무조건 나오면 안 됩니다. 템플릿 볼게요. 경험 당시 이러한 문제에도 노력해서 성과를 냈대요. 이거 뻔하죠? 목표를 달성해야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다른 거랑 동일해요. 하지만 예상치 못한 이유로 문제가 발생하면서 어려운 상황이 발생했고 이에 역할로서 하고자 책임을 갖고 노력했어요. 주도적으로 한 결과 하였습니다. 또한 더불어 팀원들 역시 우리 팀원들을 참여를 끌어내야 되니까 걱정을 했던 팀원들도 이런 반응을 보였대요. 우리 반응을 하기 위한 빌드업을 한 거죠. 처음엔 이렇게 싫어했는데 나중에 이렇게 반응을 보였어요. 그래서 도움을 받은 결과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해서 마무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내가 책임을 했더니 팀원들이 야, 넌 진짜 잘한 좋은 일 한다. 내가 도와줄게. 너 솔선수범하니까 참여할게 해서 우린 더 좋은 성과를 냈어요. 라는 얘기가 이 소재에 드러나면 됩니다. 저희 바로 예시 한번 살펴볼게요. 협업 소재 갖고 왔어요. 앱 개발 프로젝트 당시 예상치 못한 상황을 발판 삼아서 공모전 일 위를 달성한 경험이 있대요. 다 똑같아요. 관련 경영 전공자들이 모여서 아이디어를 해야 했는데, 모아야 했는데 기존 사례를 찾고 협업을 진행했으나 갑작스럽게 앱을 실제로 구현하라고 했고요. 그리고 코딩 및 디자인 가능자가 우리 팀엔 없었어요. 굉장한 위기죠. 예상치 못한 위기가 나왔어요. 근데 어떤 역할, 굳이 팀장 팔로우가 아니어도 돼요. 이런 식으로 디지털 교육을 유-, 이수한 유일한 팀원으로서, 디지털을 아는 팀원으로서 가장 먼저 어떻게 더불어 보면은 알고 있기 때문에 디지털 지식을 선제적으로 이해해서 내가 교육을 해줬다는 얘기까지 나와 있어요. 하고 나아가 이렇게 한 결과 앱의 완성도를 높여갔어요. 그랬더니 야, 그거 못해 라고 했던 난색을 표했던 팀원들이 할 수 있다는 자신감에 차서 속도에 탄력이 붙고 성과를 낼 수 있었대요. 입행 후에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해서 마무리된 거예요. 자, 어렵지 않아요. 예상치 않았던 위기로 우리 조금만 소위 말해 엠에스지 쳐서 바꿔줄 거고요. 이 팀원들의 반응의 변화까지만 보여주면은 기존에 있던 소재 우리 오백 자로 정리했잖아요. 이 두 개로 이백 자 채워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오 번 문항 살펴보도록 할게요. 대구은행의 현재 위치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 본인의 역할을 지원을 작성을 해달래요. 먼저 여기서는 디지털 경험 찾는 게 우선이에요. 왜냐면 우리가 현재 위치와 나아갈 방향이면 사실 디지털밖에 풀 게 없어요. 그래서 경험을 찾는 게 우선이고 이러한 경험으로 대구은행에 기여하겠다라고 해서 일, 사 번까지 디지털을 어필할 곳이 없었는데 여기 어필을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이 했던 디지털 경험부터 정리하세요. 뭐 앱 설명, 앱 기획, 데이터 수업, 통계 수업 이런 거 정리 쭉 다 해주세요. 먼저. 그리고 그 역량의 공통점, 내가 앱 가입 유치 같은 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앱 가입자를 많이 늘릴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공통점을 찾아주시고요. 이것과 관련한 대구은행의 위치를 찾으세요. 대구은행 위치부터 찾으면 어려워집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 찾고 이에 대한 대구은행 위치 찾으시고요. 그를 통해 나아가야 할 방향과 내가 쌓을 디지털도 찾아서 덧붙여주시면 좋습니다. 우리 회원분들은 디지털 소재만 갖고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앱 설명과 홍보 많이 쓰신데 이거 좀 약하긴 해요. 그래서 얘는 좀 없으면 쓰셔도 되지만 지양해 주시는 게 좋고요. 대구은행의 위치는 뭐 선두주자, 개척자 이런 식으로 키워드로 정리해 주세요. 이게 행원이 현재에는 뭐 다 뭐 수신 창구에도 있긴 하지만 점차 수신 업무가 디지털로 대체되면서 행원의 업무는 뭐 자산 설계나 컨설팅 쪽으로 나아갈 것 같다라는 의견이 많아요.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작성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템플릿 볼게요. 어떠한 디지털 시대에 대구은행은 어떠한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내가 이렇게 대비해 어떻게 대비해 대구은행은 어떻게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해서 일, 이 문단까지 위치와 방향, 대구은행에 대해서만 분석을 했어요. 그래서 이에 직무로서, 그 다음에 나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직무로서 기여하겠습니다. 어떠한 역량을 쌓아왔기 때문에 어떻게 내가 기여하겠습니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단장기적으로 수신에서 여신에서 지역 경제 분야에서 이렇게 기준 나눠서 나눠서 작성해주면 더 보기 좋은 자기소개서가 되겠죠. 오 번 문항은 하나의 디지털 경력 기술서라고 작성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미래은행에 대한 의견을 묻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네가 거기에 뭘 기여할 수 있는가 더 궁금한 거거든요. 그래서 디지털 소재 작성법 보시면서 여러분의 디지털 역량부터 체계적으로 정리해주세요. 이게 면접에도 도움이 될 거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부터 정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예시 볼게요. 십오 일 완성해서 디지털 소재 갖고 왔어요. 다양한 산업에서 금융으로 진출하는 지금 대중화 선두주자로서의 위치를 갖고 있다. 키워드로 정리했죠, 위치를. 마이데이터를 활용한 이거 임의로 정리한 거에 우리 여러분 포털 사이트에서 찾아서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이렇게 되어가는 미래에 대구은행은 데이터 강화은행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방향 제시한 거죠. 그래서 이에 지역 금융인으로서 고객 확장에 이바지하겠다. 첫째, 둘째, 셋째, 내가 갖고 있는 데이터 분석 역량과 판매 아르바이트로 플랫폼 만들었던 경험, 유아이 유엑스 개선 경험을 갖고 왔어요. 디지털 경력 기술서예요. 이렇게 해서 어떻게 기여하겠다 해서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오 번은 사실은 여러분이 갖고 계신 디지털 역량을 자랑하는 문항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거기에 대구은행의 현재와 미래를 키워드로 결합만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 이렇게 대구은행 칠백 자로 총 삼백, 오백, 삼천오백 자 그 긴급하게 달려왔는데요. 여러분 잘 작성하셔서 면접까지 쭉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